이분 탈 JYP하고 내는 곡마다 대박치며 성공적으로 독립했는데 가쁜 JYP와 Duet? SNS 팔로워 수 잔뜩 잃을 각오로 박진영과 Duet 한다는 의리파 가수 선미.
네, 선미.
톡 한 번 잘못했다가 박진영 씨와 활동하게 됐다고요?
그 밥집에서 밥을 먹다가 스피커에서 저랑 옛날에 이제 뉴욕에서 드라이브하면서 같이 그 노래 들었는데 이 노래가 흘러나오니까 너무 반가워서 이제 녹음을 해가지고 피디님한테 보냈어요. 피디님 우리 그때 이거 야유회 갈 때 이거 들었잖아요. 이렇게 했는데 <laughs> 갑자기 피디님이 데모를 하나.
아니야, 그 전에 질문 하나 했지.
느닷없이.
맞아.
그 전에 너 혹시 나와 함께 일했던 그 시절이 그립니?
요즘 어때?
왜냐면 그게
아니 그럼 뭐 안 그립다고 어떻게 얘기를 해요?
아니 그게 아니라
그렇게 문자 오셨어요. 혹시 그립니? 옛날이 그래서 제가 약간 피처링 정도를 생각하고 네네 같이 해요 같이 해요 이랬는데 가사지를 보니까 2절이 통으로 다 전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맞아 맞아요.
그래서 듀엣이에요 하니까 응! 되게 웃음 웃음 이렇게 보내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혹시 이제 다른 분 혹시 생각해두신 분 있으시냐라고 여쭤봤는데 아니 웃음 웃음 너 말곤 없어.
아이고.
웃음 웃음.
아이고, 매직아이로 버텼다고요? <laughs> 나 이게 제일 궁금해.
지루했던 얘기죠. 예.
피디님께서도 모르는 사실인데 사실 피디님을 정말 한 5cm 정도의 거리에서 눈을 이렇게 마주보고
네.
마주치는 거.
있기가 쉬운 일은 아니에요. 네.
쉽진 않죠. 그죠.
아, 뮤비 찍을 때.
네.
연인 컨셉이어서
맞아, 봤어요.
네.
피디님이랑 처음 이제 바라봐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막
슬픈 생각하면 돼.
거의 막 이 가까이에서 보니까 이렇게 눈을 잘 못 쳐다보겠는 거예요.
그렇죠, 어색하지.
그래서 제가 피디님 이렇게
매직아이 보듯이.
매직아이 보듯이 눈이 이렇게 처음 할 때만 너무 갑작스러워서 <laughs> 매직아이였고 그 뒤에는 진심이었어요.
그러니까.
선미 씨는 그 박진영 씨하고 술 마실 때마다 창피하다고.
왜?
엄청 창피하다고.
아니 창피하진 않은데 이제 우리 피디님이 술이 조금 조금 이렇게 올라오시면은 되게 흥이 넘치세요. 막 리액션 약간 되게 소녀 같으시잖아요.
네.
박수 막 얘기를 들으실 때도 막
약간 뭔가 사랑스러운 그런 느낌으로. 야, 이거는 형 진짜 이거를 한다고?
말도 안 돼. 설마
여기서 흉내낸 사람 뭐예요?
자기가 좋아하는 노래 나오면은 피디님이 일단
몸이 움직이죠.
아하. 아, 그래?
아니, 이런 거는 이해하는데 너무 완전 그루브니까.
진짜 피디님이 막 너무 흥이 나셨을 때는 이 테이블 이렇게 흔들려요.
맞아요.
<laughs> 테이블이 들썩들썩할 정도.
그러시군요.
네.
예.
박진영 씨에게 뭐 잔소리 폭격을 당했다고 하던데.
그 피디님께서 항상 드시는 물이 있어요.
응.
이제 그러니까 저희의 건강을 너무나도 이제 걱정을 하시다 보니까 네, 그러니까 좋은 걸 챙겨 먹는 게 조금 힘들면 물이라도 좋은 걸 먹어라.
아, 물을. 물이라도, 뭐 고로쇠 수액 같은 뭐 그런 거죠, 그죠?
그래서
그런 거잖아.
아, 고로쇠 좋지.
그런 거잖아.
고로쇠 좋지.
고로쇠 좋지.
해양 심층수.
아, 그러니까, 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꼭 바닷물만 먹어야 된다고.
예.
선미 씨를 벼르고 있습니까?
네?
아, 네네. 지금 빨리 이거 이번 활동만 끝나면 오른쪽 무릎이 안 좋아서 자세 교정해야 돼서.
네.
아.
이제 뭐 접골 이런 데도.
여기는 정말?
그래서 선미
선미 씨 무릎이 어떻게 아픈 거예요?
저 무릎이 이게 약간 거의 반탈구가 돼가지고
아, 반탈.
네.
계속 빠져요, 무릎이.
무릎으로 안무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네,
맞아, 맞아.
아, 맞아, 맞아.
이거 고칠 수 있어요.
아, 박진영 씨 고칠 수 있어요?
계속 멈춰.
고칠 수 있어요. 충분히.
못 고치시면 어떡할 건데.
저는 이제 항상 이제 피디님은 정말 도전 정신이 강한 분이라서 정말 너무 항상 존경을 해요. 근데 이제 <laughs> 그 2009년이었나? 가요대제전에서 이제 2PM이랑 같이 이제 한창 그때 오토튠이 되게 유행할
응.
오토튠, 예, 예.
때였는데 피디님이 건반을 또 치시면서 막 제와피
그래! 아, 기억난다!
새해 복 많이받으세요. 이걸 하신 거예요.
오토튠으로
네.
아, 그래, 그래.
저 그거 보고 경악해가지고
아.
이랬다고?
기억도 안 나는데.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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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유행이었지.
그래, 그래, 그래.
유행이었어.
2PM 노래도 저기 들어갔었잖아요.
네. 저기
아니, 약간 분위기는 티페인 느낌이 있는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티페인 진짜.
티페인 느낌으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JYP.
제와피.
아, 박진영 씨와 함께 방송하는 게 좀 부담스럽다고요.
저도 사실 데뷔한 지 14년 차가 돼가지고 이제 방송국에 가면 후배분들이 되게 조금 어렵게 대하세요. 근데 이제 박진영 PD님이랑 같이 방송을 하면 이게 어떤 분위기가 형성이 될지 모르겠어요.
아, 이제 음악 방송 같이 하려고 하거든요.
알지.
네, 사실
응.
박진영 씨 공연을 볼 때마다 부러운 게 또 있다고요?
이제 박진영 PD님께서 매년 콘서트를 연말에 진행을 하세요.
응. 네.
근데 가수로서 그게 되게 꿈 같은 일이잖아요. 공연, 자신만의 공연을 한다는 게.
음.
네네네.
근데 한 3시간 반, 막 4시간씩 하세요, PD님께서.
4시간씩.
응.
그러니까 저는 그게 너무 부러운 거예요. 이제 나도 뭔가 내 공연이 있는 가수가 되고 싶다라는
음.
어허.
음.
생각도 많이 들고.
레퍼토리가 워낙 많으니까.
근데 그쵸, 네.
혼잣말을 그렇게 많이 한다면서요?
뭔가 저는 어떤 주제를 딱 정해놔요. 예를 들면 제가 어떤 뭐 단어에 꽂혔으면 그 단어로 이야기를 만드는 거예요, 머릿속에서.
음.
그래서 뭔가 계속 뭐 내게 뭘 원하니? 뭐 말만 하래. 같이 있자, 같이 있자.
아, 계속 쫑대면서
약간 뭐 이렇게 중얼중얼대면서 뭔가 저랑 이렇게 그 상상 속의 그 상황들이랑 뭔가 이렇게 대화를 해요.
어허.
<laughs>
자기만의 독특한 방법들이 다 있네.
그 작사 쓰이는 분들이 이 방법을 많이 쓸 것 같은데.
아니, 선미는 좀 독특해. 왜냐하면 이번 보랏빛 밤도 저는 제일 좋았던 게 아까 말한 거거든요. 갑자기 노래 중간에 같이 있자 이런 부분이 있어요.
더 같이 있자 아직 이르잖아.
근데 같이 있자 이런 말을 이렇게 말하듯이 누구한테 노래 가사 중에 되게 특이해요. 그러니까 만드는 방법이 뭐 누구랑 대화하는 저는 그렇진 않아요. 저는 항상 장면이 떠올라서 그걸 보고 따라 쓰는 타입이고 얘는 이제 대화를 하는.
선미 씨는 최근에 트와이스한테 제대로 까였다는 얘기.
아, 요거 기사 쓰기 딱 좋은데 요거.
우리 선배 제끼기가 쉽겠는데 거짓.
아마 피디님은 모르실 텐데 곡 의뢰가 들어왔어요.
난 전혀 몰랐어.
혹시 트와이스 다음 앨범이 나와야 되는데 곡을 너가 한번 써줄 수 있냐 이제 JYP 쪽에서.
아, 선미가 좀 곡을
그래서 저야 좋죠 하고 이제 데모 녹음할 때도 약간 조금 되게 상큼한 목소리로
사사사 같은 것도 좀 넣고.
네. 아, 이 파트는 나연이, 이 파트는 모모가 하면 되겠다. 약간 이렇게 네, 생각하고 이렇게 곡을 열심히 썼는데 트와이스 색깔이랑은 너무 맞지 않았나 봐요.
쯔위가 또 좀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네. 컷.
아, 커트.
네.
곡을 까였다.
네.
박진영 씨가 좀 바뀌었다는 걸 선미 씨가 얘기했거든요.
근데 원래는 제가 24시간이 모자라 녹음할 때 한 글자로 3일을 녹음해요.
맞아.
네.
그런 얘기 엄청 많잖아.
어떤 글자인데 3일이야?
야, 집요하다, 집요해. 야.
뭐야?
24시간이 뭐.
아, 뭐 때문에?
여기 이거 때문에 뭐. 그러니까 이거 때문에
그건 노이로제 걸리잖아, 그러면?
뭐? 뭐 한 단어 때문에?
그게 느낌이 안 나온다고 피디님이. 그 불도 막 꺼주시고 어머 선미야 다시 다시.
아, 뭐 때문에?
네, 그래서 뭐가 잘못인 거지 도대체 뭐가 잘못인 거지 했는데 한번 뭐 했는데 됐다고 갑자기.
나는 된지도 모르는데. 나는 된지도 모르는데 그러는 거야.
이랬던 박진영 씨가 뭐 최근에 바뀌었어요?
네. 저도 이제 녹음하러 갈 때 조금 되게 긴장을 하고 갔어요. 왜냐면 제가 또 전적들이 많으니까. 그래서 아, 오늘은 얼마나 걸리려나 또 어느 글자에서 또 피디님이 꽂히시려나 하고 갔는데
뭐에 꽂힐래나.
녹음하기도 전에.
노래 전체를 거의 2시간 만에 그냥 녹음을 탁 끝내시고 화도 안 내시고.
이제 바뀌셨구나.
그게 선미가 그 진영이 회사의 가수일 때와
아닐 때와 뭐 그럴 수도 있어.
바뀌지 않았죠? 안 바뀌었죠? 안 바뀌었죠?
자사 소속은 다르죠.
저작권 수입만큼은 절대 손대지 않는다고.
그 이제 저작 협회에 등록을 하고 이제 거기 이렇게 통장이 딱 이렇게 만들어야 돼요.
만들어야죠.
그러면은 거기에 이제 이렇게 저작권이 쌓이는데 그 통장을 그냥 계속 가만히 놔두고 있어요. 그냥 들어오는 거 안
그 언젠가 뺐어야 될 거 아니에요?
쓰고 싶지 않아요. 뭔가.
아직은 선미 씨는 알고 보면 얼짱 출신이라고.
아하.
네.
아, 얼짱 출신이에요?
예, 얼짱 출신이라고.
아유 예뻐라.
와, 이거 언제야?
아이고 귀여워라.
엄청.
월드 미스터 K에서 찾아온 해피 메신저
예.
와.
14대 얼짱 선미.
네, 하두리 캠
하두리 때.
아, 네네네.
사진 유행할 때 저런 뭔가 막 캠 사진 올리면 막 누가 더 예쁘나 이렇게 막 뽑고 이런 그런 잡지가 있었어요.
어. 네.
하두리 세대.
근데 거기에서 이제 1등 하면은 디지털 카메라를 준대요.
아, 그래서 이거 받았구나.
네, 그래서
아.
아, 그러네.
받았어요. <laughs> 맞아.
맞아. 다 45도 각도로.
엄청 애기.
옆에 이렇게.
하두리나 실제나 모습이 똑같네. 원래 하두리는 왜곡이 많이 되잖아요. 많이 똑같아, 똑같아.
아니, 근데 SM 오디션에서 완전히 밀렸던 상대가 또 있었다고요?
아, 이제 초등학교 5학년 때 SM 청소년 베스트 선발대회라고 되게 큰 오디션이 있었어요. 매해.
소녀시대 멤버인가?
제가 이제 외모장으로 나갔는데
아이고, 충분하지 뭐.
외모장으로.
1등이 공승연 씨였고 네, 2등이 저였어요.
공승연. 공승연 맞아.
정연이 누나.
그래.
네네네.
예.
근데 이제 대상이 슈퍼주니어 신동 오빠였어요.
대상이?
어떤 기준이죠?
기준이 뭐야? 거기 기준이 뭐야?
<laughs>
아, 대상이?
대상이 신동이라고? 아, 개그짱.
아, 개그짱으로.
개그짱이라고
그럼 신동한테 밀린 거예요?
밀렸죠. 확실히 밀렸죠.
아, 못 이기지.
남동생들한테 이제 눈이 <laughs> 튀어나올 정도로 flex를.
아, 동생들한테 용돈 많이 주는구나.
예.
네.
어떤 flex를 냈어요?
아니, 이제 첫째 동생이 사진 전공이고 이제 포토그래퍼예요. 그냥 장비가 뭔가 필요하다고 말할 때가 됐는데 애가 말을 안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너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필요하지 않아? 그냥 사! 이렇게 했는데 더더더더더 왔는데
영수증이. <laughs> 카메라 사야지, 렌즈 사야지, 조명에
다 샀구나. 그동안 쌓였던 거.
비싸.
삼각대에.
차 한 대 값 나오더라고요.
그 정도.
그럼.
근데 보랏빛 밤 그 앨범 자켓을 결국 남동생이 찍었어요.
아우, 그런 뭐,
네.
그러면 건진 거죠.
그러면
살짝 건진 거죠.
예.
그렇죠.
동생도 이제 이거 경험을 해가지고 빽가처럼 커머셜 광고도 많이 찍고 하면 좋겠네요.
그쵸, 이제 동생은 패션 쪽으로 되게
좋지.
패션으로.
가고 싶어 해서.
그쪽 가면 좋죠.
그럼.
근데 진짜 선미는 어렸을 때 이제 아버님이 좀 일찍 떠나시고 얘가 이 남동생 둘하고 얘가 큰 과정이요.
가장이에요. 어렸을 때부터.
아 정말 선미는 정말 그걸 알면 너무 자랑스럽고 대견하고 착하고 씩씩하고 그 와중에 충분히 자기가 세상에 대해서 불만을 갖거나 뭐 삐딱해지거나 그래도 아무도 말 못할 정도로 힘든 일들을 겪으면서 컸는데 끝까지 밝고 긍정적이고 삐딱하지 않고
아유.
맞아요.
동생 두 명 있잖아요. 그러면 거의 엄마예요. 이놈 새끼 딱 이런 카리스마가 선미가 너무 자랑스러워요.
그 선미가 뭘 제일 좋아해요?
<laughs>
뭘 제일 좋아해?
선미가 진짜 좋아하는 거나 있었으면 좋겠어요. 진짜 얘는 지가 뭘 좋아하고 이게
그 취미 같은 게.
아, 그래요?
아니라 동생들 둘
헌신적으로 동생들한테.
역할을 다 했구나.
생각하고.
그래서 피디님이 걱정하는 게 있으세요. 이제 남자 만날 때 제가 워낙에 모성애가
뭐.
아, 퍼주는,
강하다 보니까.
진짜 얘는
아, 그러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퍼주면 안 돼.
퍼주지 마.
이 장녀로서 동생 둘한테 그런 감정이
네.
퍼주면 안 돼.
남자 쪽으로 약간 옮겨지려고 한 걸 제가 한번 본 적이 있어요.
안 돼. 안 돼.
잘 막았네. 아, 박 PD 잘 막았어.
제가 이걸 제가 그때 막 얘를 안 보겠다 그랬어요.
안 돼, 안 돼.
제가.
어.
왜냐면 얘가 보니까 끌리는 이유가 그건 거야. 이 남자를 제가 아는데.
근데 이제 대개 보면 경험으로 봤을 때, 야, 좋아하는 남자 생기면 너 이제 안 본다 이래도
네.
안 돼, 안 돼.
보더라고.
그래서 그때 진짜 저랑 멀어졌어요.
근데 안 돼.
아, 그래?
그 남자 때문에 멀어졌는데 얘가 이제는 정말 안 그래요. 그래서 이제는 전혀 걱정이 안 돼요.
퍼주면 안 돼. 더치페이야. 퍼주면 안 돼.
이타심이 큰 거지.
마법 같았지 when we disco, when we disco. 그래서 잊지를 못해 아직도.
너무 그리워 when we disco, when we disco. 너도 기억하고 있는지 지금도. 너 빼고 나머진 다 blur. 너만 보였지. 빨려 들어갔어 rapture. 밤이 새도 몰랐지. 넌 지금 어디에 있는지 날 가끔 생각은 하는지. 아름다웠던 그 시절의 우릴 Do you remember baby?
마법 같았지 when we disco, when we disco. 그래서 잊지를 못해 아직도.
너무 그리워 when we disco, when we disco. 너도 기억하고 있는지 지금도.
춤추는 우리를 다 바라보지. 움직임 하나하나가 전율을 일으켰지. 넌 그걸 잊을 수 있는지 나처럼 잊지 못하는지. 아름다웠던 그 시절의 우리. Do you remember baby? 마법 같았지 when we disco, when we disco. 그래서 잊지를 못해 아직도.
너무 그리워 when we disco, when we disco. 너도 기억하고 있는지 지금도.
지른 건 하늘은 이런 서로의 마음이었었지.
기억하니? Do you remember?
건 골반이 아니라 서로의 인생이었었지.
Do you remember, baby?
마법 같았지 when we disco, when we disco. 그래서 잊지를 못해 아직도.
너무 그리워 Whenwedisco, when we disco. 너도 기억하고 있는지 지금도.
야. 아주 뭐 개인기 끝내니까 아주 펄펄 나네.
와! 와, 날라다녀, 날라다녀.
표정이 밝아요.
와, 날라.